안녕하세요, 핏더사이즈입니다. 오늘은 귀한 손님을 모시고 왔는데 한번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여러분, 스포츠 채널 수출의 연구가 그리고 키작남 핑크보이 곽윤기입니다. <laughs> 살다 살다 여길 다 와요.
아, 이렇게 또 어렵게 만나게 됐는데 오늘 모시고 온 이유가 그 윤기 형이 키가 좀 작잖아.
아, 네. 네.
근데 윤기 형을 보면서 키가 작다라는 느낌을 잘 못 받거든? 자신감도 그렇고 형이 화려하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콤플렉스가 전혀 없는 사람처럼 느껴졌어요.
그렇게 보일 수 있지만 키작남들은 어쩔 수 없이 그 스트레스를 가지고 가긴 해요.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좀 마인드셋을 좀 바꿀 필요가 있다.
윤기 형이 내가 지금까지 3번 정도 만났는데 옷을 잘 입어. 객관적으로 느낄 때 옷을 본인이 굉장히 좋아하고 잘 입길래 같이 이렇게 스타일 공유해주고 내가 윤기 형이 try 했으면 좋겠다라는 룩도 준비를 했거든요. 그래서 같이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전에 키작남들이 코디하기 좋은 꿀팁 뭐 이런 거 있을까요?
아, 꿀팁! 약간 저는 좀 조심스러운 게 우리 혜조씨랑 조금 반대되는 의견이에요.
네.
혜조씨는 조금 그래도 러프하게 입어라, 커버할 수 있게끔 입어라 라면 저는 오히려 내 핏에 딱 맞게 그렇게 입어도 충분히 멋을 낼 수 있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. 네.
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<laughs> 근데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
자기의 뭔가 컴플렉스가 있는 친구들은 우선 자기 관리가 잘 돼야 돼요.
아, 맞아. 우리는 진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태어났기 때문에 이거를 인정하고 살아야 됩니다. 그리고 우리 좀 더 노력을 하면 돼. 그러니까 운동하는 습관을 길러서 몸매 관리만 잘 해준다면 진짜 어떤 옷이든 다 소화할 수 있다고 저는 믿어요. 네.
좋습니다.
최근에 월드컵 16강 신화를 또 기적을 만들었잖아요.
아, 나 진짜.
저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스포츠 경기를 응원하고 또 쇼트트랙 또 꾸준히 하고 있고 또 유튜브도 또 꾸준히 하고 있고 좀 그렇게 지내고 있어.
그리고 또 질문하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, 머리를 핑크로 계속 유지할 수 있는 비결?
네.
그리고 하게 된 계기?
아, 일단 하게 된 계기는 올림픽 처음에 출전할 때 웃길 수도 있는데 마음을 좀 다잡고 싶었어요.
네.
내가 처음에 2010년도에 올림픽을 처음 나가는데 그때 좀 빨간 머리로 나갔거든요.
와. 네.
그래서 아, 그래, 초심을 찾고 우린 좀 우리 또 보여줘야 되잖아요.
네, 보여줘요.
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머리까지도. 그래서 또 염색을 하면서 또 마음가짐 또 보여줬고 핑크를 또 유지할 수 있는 건 그냥 좀 자주 해요.
또 뭐 얘기하면 좋을까요?
그래도 여기 패션 채널이니까 패션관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하자면 오늘 얘기할 거는 내가 좋아하는 걸 입는 게 좀 난 최고인 것 같아.
좋아요.
우리가 왜 꾸며? 꾸미면서 자존감도 up시키고 자신감도 up시키기 위해서 우리는 꾸미는 건데 남이 뭐라건 내가 좋아하는 걸 입었을 때 그게 올라간단 말이에요.
맞아.
그래서 나는 좀 그거 얘기해주고 싶어요. 휘둘리지 마세요. 요번에 16강 선수들이 찍은 그 사진 중에 태극기에 그 멘트가 있어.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.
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.
진짜 이게 우리 패션에도 똑같아. 꺾이지 않는 마음. 누가 뭐래건 난 내가 좋은 게 좋아. 이 나의 마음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스포츠인이어서 그런지 심신도 같이 이렇게 단련이 된 모습인 것 같은데요, 지금?
아, 그치. 그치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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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그래서 우리가 패션은 진짜 마음도 건강해야 되고 육체도 건강해야 우리가 좋은 예쁜 몸으로 입을 수 있고 또 건강한 마음가짐으로 또 사람들한테 보여줄 수 있고 우리 키작남들 우리 그런 사람이 됩시다. 우리에게도 그런 에너지가 충분히 있어요.
허벅지랑 엉덩이가 이게 사람 엉덩이가 아니야. 말 엉덩이야, 말 엉덩이.
그러니까 우리가 좀 자신감 있게 좀 입으려면 말이야.
<laughs>
얘들아.
갑자기 형 되게 커 보인다. 형이 처음에 장난으로 내가 운동은 어떻게 하냐 이렇게 얘기했는데 일어나가지고 누울 때까지 앉지를 않는데 화장실 갈 때 빼고.
<laughs> 아, 왜 앉아? 우리 의자 필요 없어.
형이 너 진짜 안 좋아.
난 이거 필요 없다니까.
진짜.
<laughs>
그러면 우리 오늘 OOTD 한 번씩 얘기하고 코디 한번 넘어갈까요?
OOTD? 우리 거, 내 거?
네.
저는 약간 운동할 때는 쫄쫄이를 입고 하긴 하지만 운동을 출근할 때 보통 이런 룩으로 출근을 해요.
근데 너무 깔끔해요. 너무 깔끔해.
예.
하프 집업도 딱 입으셨네. 저랑 똑같이.
예. 근데 이게 사실은 이게 룰루레몬 제품인데 여성 제품이에요. 그래서 우리 키작남들은 여성 제품까지도 노려볼 수가 있다라는.
야, 꿀팁 나왔다! 꿀팁 나왔다! 여성 제품을 노려라!
그래서 허리 라인만 들어가지 않는다면 우리는 충분히 다 시도해볼 수 있다. 그리고 내가 좀 옷 입을 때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상의와 양말을 좀 맞추는 거. 우리 신발 신을 때 매듭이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우리 글 쓸 때 마침표. 그런 느낌이니까 양말 우리 끝까지 신경 써봅시다.
야. 그러면 윤기 형이 준비한 첫 번째 코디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등장해주세요. 멋있어! 이게 평상시에 이 윤기 형이 즐겨 입는 스타일링인데 굉장히 멋있게 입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사실 제 구독자들은 좀 키가 작은 친구들은 힙스럽게 입는 사람들이 대다수거든요.
아, 고맙습니다.
근데 이렇게 좀 깔끔하게 갖춰서 입은 간지나는 건 실제로 보는 건 처음이야.
네. 오늘 진짜 그 얘기를 해주고 싶어서 일부러 제 옷장에 있는 깔끔한 옷을 더 찾아서 온 거예요. 이 청바지도 딱 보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냥 그 일자핏 청바지예요. 하지만 그냥 운동하라고 했잖아요. 운동으로 다져진 몸 때문에 이게 더 핏이 좋아진 거지. 그러니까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되게 중요합니다.
근데 형처럼 허벅지랑 엉덩이 키우면 옷 입기 힘든데 저는 이렇게 맞는 청바지를 찾는다는 게 신기한데 이거 바지 어디 거예요?
완전 힘들어요. 아, 이거 프리 제품 건데 바지랑 여기가 니트가 너무너무 잘 나와갖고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.
얼마죠?
이 두 제품이 프리 제품인데 두 개 다 10만 원대입니다.
아, 두 개 다 10만 원대. 그럼 코듀로이 자켓은?
네. 이 코듀로이 자켓은 캡틴 선샤인이라고
그거는 좀 고가인데요?
생각보다 그렇게 안 비싸요. 이거 하나 한 30만 원? 3만 엔, 3만 원이에요.
생각보다 이거를 할인할 때 구매한 건가요?
네, 맞아요.
잘 샀다.
네, 아주 잘 샀습니다.
근데 캡처가 큼지막하게 나오는데 기장수선을 하신 건가요?
득템했습니다. 아니요. 저 이거 좀 크게 입는 거예요. 사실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취향까지도 조금 파악하고 나왔어요. 왜냐면 혹시나 너무 핏하고 너무 내 스타일로 오면 너무 받아들이기 힘들 수도 있어서 자켓은 조금 러프하게 갖고 왔습니다.
야, 이거는 그 니즈까지 파악하셔가지고 너무 완벽한 코디.
네. 네.
그리고 지금 신발 빛나고 있는데 뭐죠?
네. 아!
신발.
조심해!
신발.
조심해! 짙은 네이비의 벨벳 슬리퍼인데 이게 직접 좀 제작을 했습니다.
오륜기.
그래서 이게 오륜기 자수를, 이게 10년 넘은 신발일 거예요. 아직까지도 저는 이 벨벳 슬리퍼를 그때부터 좀 즐겨 신고 좋아했습니다. 보시면
양말까지. 와, 오륜기의 양말. 이 조합은 그 누구도 이기지 못하는 조합인데요.
네, 맞죠.
그러니까 코디가 완성도가 있어. 이 벨트 연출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완성도가 딱 입다 보니까
네. 네, 좋습니다. 이 벨트도, 전 벨트도 좀 중요하다고 봐요.
중요하지.
그리고 우리 키작남들은 넣어 입는 게 중요해. 배 안으로 넣어 입어야 하체가 또 길어 보이기 때문에 또 좀 심심하다 그럴 땐 좀 벨트로 조금 마무리를 해주는.
아, 근데 진짜 저희 형도 헬스를 오래 해가지고 엉덩이가 커가지고 바지 입는 걸 굉장히 힘들어하는데 0.1%야 내가 봤을 때.
아, 저 핑계 대지 마세요, 여러분.
아, 좋습니다. 그러면 한 바퀴 돌고 두 번째 착장 갈까요?
아, 네.
아, 등장 한번 해주세요. 아, 야, 형, 이 코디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주세요.
우리도 꾸미면, 제대로 각 잡고 꾸미면 우리 키작남들도 멋있어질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싶어갖고 제가 좀 아끼는 거를 좀 가지고 나왔고, 그리고 제가 이 흰색 바지를 입고 왔어요. 이건 아마 우리 해조가 많이 소개를 했던 브랜드일 텐데 슬릭앤이지 그 브랜드 바지입니다.
잘해.
여기 브랜드가 좀 특수한 몸매 그런 사람들도 좀 잘 입을 수 있는, 괜찮게 입을 수 있다, 약간 이런 브랜드 같아요.
야.
그래서 이 니트도 프루이 제품인데 이게 좀 두께감이 있어요.
이 니트는 어디?
보시면 두께감이 어깨에 막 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작은 사람들 어깨도 좀 이렇게 커 보이고, 그리고 당연히 따뜻함도 진짜 예, 완전 한몫합니다.
한몫하죠.
그리고 지퍼가 2way면 우리 하체를 더 노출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길쭉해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다는 거.
코트도 되게 고급스럽게.
네, 블랭크룸의 코트인데 저는 평소에는 더 긴 걸 입어요. 아예 진짜 여기까지 오는 거. 그리고 저는 또 이 신발.
아, 좀 비싼 냄새 제대로 올라오는데 이거.
<laughs> 자, 이거는 생로랑.
<laughs> 아, 섹시함의 대명사.
네, 생로랑 첼시 구두로 좀 마무리를 해봤고, 그리고 이제 키 작은 사람들이 굽 높이 높이고 뭐 안에 좀 깔창대고 뭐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, 저도 옛날에 너무 많이 했거든요. 차라리 내가 좋은 자세로 있을 수 있는 3cm 굽을 좀 신는 것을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. 저는 높이려고 하지마 얘들아. 우리 높여봤자 170 안 돼. 아무리 높여봐야 안 돼. 그러니까 인정하고 좋은 자세로 올곧게 있는 게 멋진 옷을 입는 자세가 되어 있는 그런 사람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.
현실적이다. 그러면 가격 한번 물어봐도 될까요?
네, 얘는 한 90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맞나?
90만 원 정도 하고,
그리고 바지는 10만 원 미만이에요.
10만 원 미만.
네, 그리고 이 벨트는 아까 보여줬던 건데 한 10만 원대일 거예요.
대.
네, 그리고 이 블랭크룸 같은 경우는 3, 40만 원대일 거고, 이 니트 집업은 20만 원 초반? 10만 원 후반? 예, 요 언저리일 거예요.
필살기 코디로 맞췄을 때 요 정도 느낌.
네, 맞습니다.
너무 좋습니다, 진짜.
네, 그리고 이 니트 하나만큼은 있으면 손 진짜 많이 가요. 하나쯤은 내가 소장하고 있으면 너무 좋은 뭐 그런 아이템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아, 오늘 이 두 착장밖에 안 보여줘갖고 좀 아쉬움이 큰데.
그러면 제가 이 스타일링 활용해가지고 제 아이템 넣어가지고 조금 믹스 매치로 풀어내도 괜찮을까요?
네, 네, 좋아요.
네, 믹스 매치한 코디를 한번 입혀보고 싶네요. 형이 그런 코디가 잘 어울리는지 나도 궁금해서.
네, 네. 네, 네.
그럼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!
Got a feeling, got your bug, got the fever. Can't stop thinking about you.